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정말 날도 많이 풀리고 여기저기 꽃도 많이 피어서 따뜻한 봄이 왔다는 사실이 많이 느껴지는데요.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따뜻한 봄 날씨에 어울리는 향기로운 봄 향수 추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난 봄 향수 추천 영상을 너무나도 많이 좋아해 주셨는데 그때 소개해드렸던 향수를 제외하고 새로운 향들로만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니 이전 영상도 함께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작해볼까요? 먼저 소개해드릴 향수는 산타마리아노벨라의 로사 가데니아입니다. 제가 지난 봄 향수 추천 영상에서는 산타마리아노벨라의 프리지아를 소개해드렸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산타마리아노벨라의 800주년을 기념하여 출시한 로사 가데니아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로사 가데니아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지속력이 좋아서 아침에 뿌리고 나가면 하루 종일 은은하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제가 정말 애정하는 향수이고요. 강하지 않은 플라워 계열의 향과 따뜻한 비누향의 조합이 매력적인 향이에요. 강하고 독한 꽃향이 아니라 조금은 달달하고 은은한 느낌의 향이고요. 가볍고 시원한 느낌보다는 따뜻한 느낌을 주는 향이라서 저녁에는 살짝 쌀쌀하고 낮에는 따뜻한 요즘 같은 날씨에 뿌리기 좋은 향수예요. 그리고 이 향수를 뿌렸을 때 딱 떠오르는 연예인으로는 얼마 전에 결혼을 하신 손예진님이 생각이 나는데요. 손예진님의 결혼 화보가 진짜 너무 아름다우시더라고요. 손예진님의 그 화보 속 미소와 딱 어울리는 향이어서 손예진님이 바로 떠오르게 되는 그런 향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 특별히 유니크한 향, 철학과 스토리를 지닌 다양한 하이엔드 niche perfume을 국내에 소개하고 있는 하이엔드 niche perfume 부티크 라뜰리에 데 퍼퓸의 향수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라뜰리에 데 퍼퓸이 취급하는 모든 niche perfume 브랜드의 한국 공식 파트너는 라뜰리에 데 퍼퓸뿐이라고 해요. 봄의 설레임이 시작되는 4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향수를 포함한 봄에 어울리는 라뜰리에 데 퍼퓸 추천 향수의 시향 키트를 배송비만 내고 체험 가능한 이벤트와 본품 구매 시 사용할 수 있는 10% 할인 쿠폰 증정 이벤트를 함께 진행 중이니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이 가는 향수들이 있다면 더보기란 참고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 향수는 샤보의 베르도라는 향인데요. 제가 향수를 처음 맡아보고 드는 느낌을 이렇게 메모장에 적어뒀는데요. 꽃으로 장식된 과일 바구니. 첫 향은 끈적한 과일향이 아니라 과일 주스를 뿌린 것 같은 싱그러우면서 신선한 향.
그리고 따뜻한 플로럴 계열의 향으로 마무리되는 느낌. 이렇게 제가 적어놨더라고요. 실제로 향조를 살펴보면 top note에 lemon zest, tangerine, 복숭아, heart note에 무화과잎, white flower, base note에 white musk, cedar로 구성이 된 향조예요. 중성적인 느낌보다는 여성분들이 쓰기 좋은 향이고 상큼한 과일향과 살짝의 woody함이 있으면서도 따뜻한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는 향이라 20대 초반부터 30대까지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봄 향수인 것 같아요. 착장을 생각했을 때는 롱 원피스도 잘 어울릴 것 같고 각 잡힌 세미 정장 느낌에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 향을 뿌렸을 때 떠오르는 연예인으로는 사내 맞선에 출연 중이신 설인아님이 떠올랐어요. 극중에서 커리어우먼 같은 느낌과 귀여운 이미지가 공존하는 캐릭터를 연기 중이시라 제일 먼저 떠올랐던 것 같아요. 두 번째 향수는 조금 독특하고 시원한 느낌의 패키징의 에따 리브드 도랑주의 유 오아 썸원 라이크 유라는 향수입니다. 이 향수를 처음 뿌렸을 때 프레데릭 말의 엉빠성이 떠올랐는데요. 향은 비슷하지 않은데 향이 주는 느낌이 굉장히 비슷했던 것 같아요. 제가 엉빠성을 처음 맡았을 때 그 공기 중에 퍼지는 깨끗한 라일락의 향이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유 오아 썸원 라이크 유 역시 라일락 향기는 아니지만 그 공기 중에 퍼지는 향이 왠지 모르게 엉빠성을 떠올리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처음 떠오른 느낌들을 말씀드리자면 싱그럽고 산뜻한 꽃향과 봄바람에 꽃과 잎들이 흔들리는 장면이 생각이 났어요. 유 오아 썸원 라이크 유는 LA를 배경으로 한 소설 유 오아 썸원 라이크 유의 주인공 앤을 투영한 향수라고 해요. 그래서 LA의 여러 모습들과 LA의 여성들을 생각하며 만든 향이라고 합니다. 향 note에는 top note에 민트, middle note에 들풀, base note에 장미가 있어서 시원한 민트향과 LA의 반짝이는 햇살 같은 청량한 향기를 표현했다고 합니다. 제가 이 향을 처음 맡았을 때 엉빠성을 떠올렸다고 했는데 프레데릭 말의 엉빠성이 아이유 향수로 유명한 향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향을 맡고 떠올린 연예인도 아이유님이었어요. 이번에 가나다라 뮤비에서 입고 나오신 보랏빛 원피스를 입은 모습이 정말 많이 떠올랐고 평소에 투명하고 여리여리한 이미지의 아이유님과 너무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었던 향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라뜰리에 데 퍼퓸의 향수는 오르몽드 제인의 다마스크라는 향수입니다. 오렌지빛의 패키징이 너무 매력적인 향수이고요. 역시나 처음 향을 맡고 적었던 메모를 읽어보자면 조말론의 blackberry and bay 향이 떠오른 과일향의 달콤한 fruity함이 있으면서도 우아한 다마스크 장미향이 중심을 잡아줘서 어린 느낌의 달달함이 아니라 고급스러운 어른의 향, 이렇게 적었더라고요. 다마스크 향수는 달콤한 fruity향이 첫 향부터 강하게 느껴지고 이 fruity함이 이전에 소개한 향들처럼 가벼운 느낌이 아니라 조금은 묵직한 느낌이 있고 살짝 너무 달달한가 싶을 때 딱 미네랄 엠버와 머스크 향이 중심을 잡아줘서 향이 되게 우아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어린 친구들보다는 20대 중반에서 30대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향인 것 같아요. 떠오르는 연예인으로는 한소희님이 있었는데요. 한소희님이 굉장히 시크한 이미지도 있으면서 귀엽고 사랑스러운 캐릭터를 연기할 때가 있으셔서 살짝 멋쁜 느낌? 그 느낌이 이 향수랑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향수는 조러브스의 조바이 조러브스입니다. 조바이 조러브스는 예전에 다른 영상에서 여름에 잘 뿌렸던 향수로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첫 향에서 느껴지는 시트러스 계열의 향과 잔잔하게 느껴지는 우디한 향이 매력적인 향수예요. 개인적으로는 캐주얼하면서도 힙한 룩을 즐겨 입으시는 20대 초중반에게도 잘 어울릴 것 같은 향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뭔가 목재 가구로 가득 찬 어떤 공간에 자몽이나 라임 같은 과일 스파클링 음료를 딱 뜯었을 때 그때 마침 바람이 불어오면서 그 향들이 섞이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떠오르는 연예인으로는 백예린님을 생각을 했는데요. 백예린님이 워낙 스타일리시 하시기도 하시고 뭔가 하늘하늘한 원피스를 즐겨 입으시면서도 블라우스에 짧은 치마나 반바지 코디를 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백예린님만의 그 힙한 룩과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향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향은 아쿠아디파르마의 오스만투스예요. 제가 이 제품은 본품으로 가지고 있지 않아서 오늘 샘플을 챙겨왔고요. 오스만투스는 제가 봄이 오면 사야겠다고 생각한 저의 향수 wishlist에 있었던 향인데요. 제가 이전에 아쿠아디파르마의 매그놀리아 노빌레 향을 소개해드렸었는데 매그놀리아 노빌레가 시트러스한 향과 플라워 계열의 향이 조화가 된 순수하고 달콤함이 살짝 있는 꽃향기였다면 오스만투스는 비슷한 느낌이긴 하지만 과일의 달달한 느낌은 빠지고 만다린의 상큼함과 은은한 꽃향기에 더욱 집중이 되는 향인 것 같아요. 매그놀리아 노빌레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의 향이어서 봄뿐만 아니라 여름까지도 사용하기 좋은 향이에요. 이 오스만투스를 뿌렸을 때 떠오르는 연예인으로는 상큼하면서도 개성있고 여리여리하면서 깨끗한 이미지가 있으신 김유정님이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향들이 싱그러운 과일의 향과 따뜻하고 깨끗한 느낌의 꽃향이 어우러진 향들이 많았는데요. 그래서 플라워 계열의 향을 좋아하지 않으셨던 분들도 한 번쯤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중성적인 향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저의 봄 향수 추천 영상이 따뜻한 봄날에 좋은 선물이 되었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 준비해서 만나요.